안녕하세요. 김성녀 청년입니다. 저는 이십이 년 가까이를 살면서 누군가가 제 종교를 물어보면 모태신앙이라고 나름 자부했습니다. 하지만 생각해보면은 정작 제 믿음에 대해서는 자부심은커녕 자신감도 갖지 못하고 있던 그런 청년이었습니다. 그런 제가 이천십사 년 새해가 돼서 새해 목표로 매주 빠지지 않고 교회에 가서 주님을 섬기기로 다짐했을 때 마침 김순득 권사님의 권유와 설득으로 인해 일월 사일에 새해 첫 주일에 오랜만에 교회에 나왔고 주님에 대해서 바로 알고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시작한 청년 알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 처음에 친하지 않은 사람들과 초면인 사람들이랑 같은 조에서 속 얘기를 나누고 모임을 한다는 것이 되게 불편하다고만 느낀 것도 잠시 우리 조 리더분들, 헬퍼분, 언니 동생들이 다들 반겨주고 챙겨주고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했던 것들을 성심성의껏 대답해 주셔서 몰랐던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게 될 수 있었고 그렇게 지금 팔 주차까지 와서 보니까 변화하고 있는 저를 보게 될 수 있었습니다. 항상 부정적이기만 하던 제가 긍정의 뜻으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고 매주 알파 주제에 맞는 대답을 얻기 바라고 교회 일에 더 참여하려고 하고 매주 교회에 나오기 무서웠던 제가 혼자서도 예배 드리러 나오고 기도하는 게 아직 습관이 되지는 않았고 서툴지만 생각이 날 때마다 기도하고 바로바로 회개하고 여러 가지로 제 자신이 뿌듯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이제는 주님에 대해서 좀 더 욕심나기 시작했습니다. 더 열심히 섬기고 기도하고 감사해야 하고 사랑할 것입니다. 짧으면 짧다고 할 수 있고 길면 길다고 할 수 있는 이 팔 주 동안 정말 주체할 수 없는 많은 감정들을 느꼈습니다. 이 모든 것에 감사드리는 주님께 저는 앞으로 주님의 부끄럽지 않은 자녀가 될 수 있게 나쁜 마음 안 갖도록 노력하고 알파를 하면서 누군가를 아껴주고 사랑하는 진정한 마음을 알게 해주신 거 그대로 돌려주겠습니다. 이제 제 믿음에 대해 조금씩 자신감이 생기고 있습니다. 주님, 이 마음 받아주시고 불쌍한 제 기도에 응답하여 주세요. 예수님의 부름 항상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